언니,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? 엄마도 요새
어, 기계 노르노르. 이게 뭐냐. 모험을 하다 떴습니다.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기분지? 저딴 거 그냥 한 방에 리도 파이팅으로 내가 작살내버림, 작살내버리겠습니다. 야, 니 로봇이니까 넌 작살이야. 작살내버린다. 오, 쉽게 버티는데. 작살내버린다, 너는. 니도. 작살내버리지. 기분지? 와, 니 꽤 센데 니 작살내버릴 거야, 내가. 작살내버린다. 와, 데미지 스글이죠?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아, 작살내버린다, 내가 니. 내가 니 작살내버린다. 아, 이거 좀, 진짜, 덩치 커. 제일 포토 나이스. 절박하기! 이거 쓰레기인데. 오씨. 오, 내가 니 치료해줄게. 사연의 슈퍼. 아, 기모치. 아, 기, 뭐, 어. 찌찌뽕. 아, 겁나 쉽죠? 아이씨, 왜 이렇게 까다로워? 아, 촉수 있는데, 까? 오씨, 촉수. 아니, 이거 촉수가 꽤, 꽤 사기라서. 촉수가. 오씨, 촉수. 촉수 사기 아닙니까? 제가 못, 이거 못하면 저 지겠다. 저 지겠습니다, 이거. 못, 에, 저 딸피밖에 없어요. 가라, 오르건! 어, 낙태 버티죠? 가라. 아니, 안 죽어요, 촉수. 아니, 촉수가 안 죽어요. 앞줄 다 방어하고 자연의 축복 쓰는 놈, 뭐지, 이거 허브로 훈련할게. 안기, 안기, 뭐지? 두두두. 절박타기 이거 쓰레기, 아니, 좋죠, 이거. 근데 이거 레이드할 때 겁나 좋아요. 레이저 핑.
가라 분노한 오르곤. 허브라비. 허브라비 사기죠?
완전 좋아하지.
아니 이걸 버티냐 어떡해.
어? 어디로?
오씨 회피 잘했어.
그림 그리러 가자더니 왜 이런 데로 가? 내가 그린 거야. 난 답답할 때마다 여기 와서 그려. 아, 그래도 여기 막 지우는 건 괜찮아. 너무 지우면 다 지워지는 건데 뭐.
와, 노르푸스 회피 지리고요. 안돼! 마지막은 허브라비가 개못지. 역시 행님은 무조건. 오씨. 에라이 결정 삭스레.
너 요즘 뭐하고 나돌아다니는 거야? 선생님한테 전화 왔었다. 숙제도 잘 안 해오고 수업 시간에 졸기만 하고.
이제 레이드를 마쳤으니 이제.
그냥 좀 친구랑 볼 일이 있어.